<laughs>
이시영 주무관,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네. 지금 자작자작 소리를 내며 타는 자작나무 껍질을 줍고 있습니다.
왜요?
이게 이제 주사님도 아시다시피 노이즈가 겹치네. 주사님도 아시다시피 이제 자작나무가 이제 탈 때 자작자작 탄다고 해서 자작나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떨어진 껍질을 주워서 태워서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릴 거예요.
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옆으로 팔베개 하고
아, 이렇게.
세워야지 임마.
어, 비슷해?
그래.
어, 어.
아니 근데 봄 자작나무도 이쁘다.
예뻐.
아니 이쁘지. 파릇파릇할 때 오면 이쁘지.
이게 하얗고 연두색이고 이러니까 음.
음.
티가 많이 나지.
아니 그러니까 숲이 되게 더 시원한 느낌이에요 지금.
청량한 느낌이지.
음.
그 이제 여름 갈수록 더 파래지잖아.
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그 사진 작가들이 많이 오잖아요.
응.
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쁘니까 말하겠지.
아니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야 근데 진짜 주사님 경치가 진짜 대박이에요.
작품이 되니까. 어, 어, 장난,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
뭔가 이게 그러니까 잎은 파란데 줄기는 또 하얗고 이래서 그런지 더 시원한 느낌이거든요 지금.
응. 맞아요. 우리 같은 팀의 다른 분께서 같이 오셨는데 지금 사라지셨습니다, 혼자.
지금
우리를 버렸어요. <laughs> 지금. 그, 그분이 자작나무 숲을 제일 많이 오셨는데 우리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사실상 그 슬찬이 스루와 다름없이 저희가 지금 풀어놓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전합니다. <laughs>
그냥 불어, 그냥 불어오면 될.
그래서 그거를 포켓몬처럼 게임이
어머, 새소리 너무 좋습니다. 요새 당면 업무로 바쁜 이시영 주무관입니다. 그래서 첫 만나면은 약간 조금 쉴, 쉬려고 합니다.
너무 가깝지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
뭐야?
음, 모르겠습니다. 그냥 숲에 사는 벌레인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멸종위기종 같이 생겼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종복원센터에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안쓰럽지만 또,
생각보다 높게.
아, 계속 쌓는 건가요?
네.
여기 탑 중에 제일 높게 쌓을 건가요?
지금 보자. 지금 육 층 탑이거든요.
어, 어.
지금 단연코 일 등입니다, 여기서. 소원을 빌고.
온통 홍보시드.